화면이 크고 선명한 삼십이 인치 컴퓨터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인터픽셀 아이피유 삼이일이는 포케이 UHD 해상도와 IPS 패널을 탑재하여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대 구 화면 비율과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뛰어난 화질과 선명도를 제공하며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에서도 화면이 커서 만족스럽다, 선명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업무와 여가 모두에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게이밍 모드, FreeSync, G-Sync 호환 등 다양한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